오늘 해볼 것은 바로 잼못타입니다. 왜 여기로 왔냐면 제가 잼못타 실력, 아니 제가 요즘 타워 실력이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 친구랑 같이 할 때 막 계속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친구가 살짝 조금 화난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와봤습니다. 잼못타 저 한 번밖에 안 깨봤거든요. 제 친구는 13번 깨봤다는데 사실 제 친구 고수예요. 저 이건 잘할 수 있어요. 저거 지름길. 여러분은 금모타를 잘하시나요? 잼못타를 잘하시나요? 그리고 잼못타를 몇 번 깼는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1분 떨어질까봐 그냥 한 거예요. 아, 발 원래 올라갈 수 있어요. 자, 올라가 볼게요. 여러분은 혹시 잼못타 못 깨신 분은 없죠? 전 잼못타 한 번밖에 안 깨봤는데, 아, 이것 봐봐요. 저 근데 이런 실력 가지고 어떻게 제가 깼죠? 바로 제가 예전에는 그 로블록스를 좀 잘해가지고 그때는 깼었는데 이제는 잘 못 깨요. 근데 여러분은 로블록스를 만약 못 깨셨다면은 어디까지 가보셨나요? 제가 예전에 진짜로 제가 못 깼을 때 그때는 최대가 그 뭐더라? 민트색인가 아니면은 보라색 찐보나 민트색이었어요. Oh my god. When, oh, when, when이죠? 이쪽으로 가지고요. 점프해서 올라가지고요. 여기 조심해야 합니다. 저 예전에 여기서 떨어졌거든요. 아니, 저 잼못타 처음 할 때 가끔씩 여기서 떨어졌었어요. 근데 이젠 아니죠. 저 이거 빼고 해야 돼요. 이렇게.
화면 무너지면 끝장나요. 여러분은 근데 늦었지만 크리스마스 선물 어떤 거 받으셨어요? 저는 무슨 간식, 아 맞다. 그거 저번에 제가 말했나요? 말했었나? 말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이 말은 안 했던 걸로 할게요. 여기였나? 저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든요. 아, 여기다. 오, 여기 위험하잖아요. 그래도 지금 오! 한 번도 안 했어. 그래도 저 실력 조금 늘었어. 다음에는 금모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여기 제가 예전에 많이, oh my god. 허, 허. 저 사실 옛날에 저기에서도 많이 떨어진 적이, 아니, 떨어진 게 아니라 피가 없어서 죽은 적이 있어요, 저기에. 옆으로 가면 괜찮을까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. Oh my god, 피 없어요. Oh my god, 저 심장 떨려요. 오, 이제부터 조심히 가야겠군요. 저기 피 다는 곳 한 군데 있지 않나요? 오, 피, 요거. Oh my god. Oh my god. 다시, 다시 피, 피. 저 피 없이 가고 피 많이 있는 상태로 가고 싶거든요. 할 수 없네. 여기부터는 그거 안 나오니까 빨리 가줄게요. 힝, 크리스마스가 벌써. 여러분은 이제, 그런데요, 여러분, 저는 이제 4학년이 되는데요. 여러분은 다 이제 몇 살이 되고 뭐가 무슨 사람이 되는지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으치. 뭐죠, 이건? 오, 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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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스. 저 예전에 이거 잘 못했었어요. 이제는 근데 싹 가능입니다. 점프해주면 끝입니다. 오, 이제 집중할게요. 근데요, 여러분, 저기에 이렇게 방방이 탔는데 저쪽으로 날아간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결국 떨어졌다는 안 좋은 전설이 있습니다. 탁, 탁, 톡, 칙, 착 가서 이거 저 무섭습니다. 후야. Oh my god, oh my god. 전 피가 닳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거요, 그냥 이렇게 해줄 건데. 툭, 툭, 칙스, 후야, 후야, 후야. 자, 열심히 올라가 줄게요. 뚜두, 저 이거 잘 모르거든요. 예, 해보죠. 어디라는 거야? 여기로 보면 돼요. 이걸 이렇게니까, 잠깐만. 이렇게니까 여기에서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 이쪽으로 가줄게요. 툭, 칙, 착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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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이렇게 해가지고, 일단 여기로 가줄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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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아닌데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. 오, 왔다. 할 수 있다요?
자, 일단 가볼게요. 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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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자. 후, 후, 후. 이, 아, 아. 예? 여러분? 렉 걸린 거 아닌가요? 도, 칙스! <gasps> 다행히도 얼마 안 떨어졌어요. 그런데 이건 뭐냐? 아, 진짜 이상하네. 일단 다시 도전해볼게요. 아, 진짜 뭐야, 짜증나. 이제 다시 또 싫던 그 구간이 왔네요. 여기로 가줄게요. 이쪽으로 가는 거죠? 어, 아니네. 아, 제 똥촉은 여긴가요? 아, 여기 아니네. 이번에 진짜 제 감대로 갑니다. 아닌데, 여기. 아, 모르겠다. 그냥 해.
여기는 지금 굽고 있거든?
지금
굽고 있거든?
엄마가 갑자기 이걸 볼 거야.
응?
영상 찍는 중이야.
응.
엄마 갑자기 방송 주령?
나?
보자.
응, 줄 안 했는데?
지금 찍는 중인데요.
진짜?
아, 오. 영상 찍는데 엄마가 갑자기 왔어요. 맛있군요. 어머니가 오늘 밥 메뉴를 드디어 도착했어요. 오늘의 저녁 메뉴는 밥전이래요. 밥전. 밥전 맛있는데요.
떨어져서 다시 왔습니다. 밥전 되게 맛있네요. 여러분은 오늘 점심, 아니 저녁 메뉴 무엇인가요? 근데 아까 저 왜 떨어진 줄 알아요? 아까 저거 피 많이 쏠리는 게 아니라 피 많이 나는 거 그거 피하려다가 그냥 가져오면 되고요. 이거 안 달려고 안 달렸어. 그러다가 떨어진 거예요. 그치? 조심히. 오, 좋았어. 그치? 오, 피 조금 달았다. 오, 좋았어. 나이스. 저 이제 실력 좋아졌어요. 좋아졌어. 저 사실 그때 이거 캡처하는 줄 모르고 그래가지고 그 잼못타 사진 못 찍었어요. 여기 보세요. 여기에 이거 되는 거 제가 몰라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거 몰라가지고 그러는 거 그래가지고 그때 잼못타 사진을 못 찍었어요. 봐봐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나와요. 근데 그걸 또 제가 안 찍어가지고 일단 가볼게요. 열심히. 아, 왜 계속 저 여기서 떨어지죠? 아, 진짜. 그래도 착한 천사 여러분들은 아직도 봐주고 계실 거야. 근데 제 영상을 안 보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. 영상이 너무 길어서인가요? 아니면 그냥 초보 유튜버라서 그런가요? 됐다.
촉, 촉, 아, 톡, 톡, 칙. 올라갔다. 톡, 톡, 칙, 착, 촉, 칙, 축, 착. 저 여기 잘 못하거든요. 표, 화, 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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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. 오, 도착했다. 저 예전에 여기서 떨어졌거든. 저거 뛰는 것 때문에. 근데 이젠 떨어지지 않죠. 으차, 오차, 올라가지고요. 허, 하, 허, 허. 올라가 줄게요. 처음. 오, 이제 좀 쉬워졌어요. 오, 민뚜. 도착. 자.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영상 또 다음에 찍을게요. 여긴가? 오, 맞고요. 여기 있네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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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엥? 오케스트라인가요? 호, 호. 저 예전에 이쯤인가? 암튼 예전에 여기에 이 민트색 구간에도 예전에 떨어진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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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저 근데 너무 두근거려요. 왜냐면 저 사실 여기 오랜만에 올라와 보니까 까먹었어요. 이것도 다. 미뚜, 미뚜고 찐인가요? 아니네요. 예? 이제 저도 모르겠어요. 어, 민트구나. 민트. 이번에도 민트. 오, 민트구나. 이번에도 민트 의심합니다. 오, 민트다. 다 민민니니니였네요. 톡.
자, 뚜두두두두두두두두. 깜짝이야. 뭐라고 적혀있는데요? 트롤지 재밌나요? 아, 요건가요? 오, 이거 사라지는 발판이에요. 톡 해서 올라가주고요. 올라가줍니다. 우와, 거의 다 도착했어요. 거의 다 도착. 우와. 그쵸. 이제 점점 무서워지려 해요. 오, 오, 오. 우와, 두근거립니다. 우와. 우와, 아, 사요나라. 그래도 얼마 안 떨어졌죠? 말리 말리 백합송. 이상한 말을 해봤습니다. 말리 말리 백합송. 아, 저 체력 안 다는 건 줄 알았는데 엄청 달네요. 와, 무섭다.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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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아, 엄마가 부른다. 넵! 넵! 곧 저 저녁 먹는다네요. Oh my God! 곧 가는 건데. Oh my God! 안 돼! 아, 저 죽었어요. 볼게요. 여기까지 해서 떨어지다니. 흑흑순이요. 빠이요.